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초시에서 재시로 넘어갈 때 점수를 확 올릴 수 있었던 비법 아닌 비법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비법이라는 게 거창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데 모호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손에 잡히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습입니다. 복습을 잘 해내는 사람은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만 복습을 잘 하지 못한다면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현저하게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모든 과목에 적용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계획을 앞으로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것이 무조건 정답이다, 무조건 저의 방법을 따라해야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생각하시기에 아, 저거 노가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제 아이디어를, 제 복습 방법을 참고하셔서 수정 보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들었는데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의 방법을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해봤지만 제가 <laughs> 생각하기에는 그렇게까지 노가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걱정 크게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했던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이어리에 저의 복습 노트이자 단권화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그 노트에 중요한데 틀렸던 것이나 중요한데 몰랐던 것을 포스트잇에 적어서 붙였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적었냐면 주로 문답식으로 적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왼쪽에는 검정색 볼펜으로 가정법 과거 완료를 적고 오른쪽 편에는 빨간색 펜으로 if had pp, would have pp 이런 식으로 문제 정답을 적으시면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복습할 때 확인하기 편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떤 것을 적냐 조금 모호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출을 풀다가 내가 그 당시 풀 당시에 몰랐던 것이나 틀렸던 것을 적으시면 됩니다. 기출이 반복되는 것이 꽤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복해서 풀다 보면 마치 내가 이것을 장기 기억으로 넣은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 착각을 저는 초시 때 많이 경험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갔을 때 하나도 기억이 안 날 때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착오를 겪지 마시고 내가 이것을 처음 그 당시 틀렸으면, 그 당시 몰랐으면 바로 그냥 포스트잇에 적어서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복습했던 것이 장기 기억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착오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선순위를 좀 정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모든 기출을 다 이렇게 포스트잇에 일일이 적어야 되냐? 뭐 결론적으로는 그게 맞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비효율적이고 그러면 공부하기도 싫어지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정해드리면 먼저는 두꺼운 기출책을 사지 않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기출, 뭐 예를 들어서 뭐 1200제, 1100제 이런 좀 교수님들이 엄선해 주신 것들부터 시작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또 더 들어가면 한 번 기출에서 한 번 나왔다 이때까지 그런 것들보다는 두 번, 세 번 이상 나왔다 그런 것들 위주로 적으셔서 외우시면 좋습니다. 이제 적었으면 복습 타임을 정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했었는데, 뭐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아침에 15분, 점심 먹고 15분, 하루를 마감할 때 15분 이런 식으로 총 두세 타임 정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가면 갈수록 복습이 더 중요해져서 저는 시간을 가면 갈수록 많이 늘렸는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서 시간을 조율하시고 언제 할지 또 그것을 이렇게 상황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포스트잇에 적고 붙였으면은 그냥 보시는 것이 아니라 체크를 하시면서 보면 됩니다. 아, 내가 한 번 봤으면 한 번 체크하고 두 번 봤으면 두 번 체크하고, 그러다 보면 한 네 번 정도 체크하다 보면은 내가 억지로 막 외우려고 안 해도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많이 생기면 좋고, 네 번 체크했는데도 외워지지 않았다 하시는 것들은 뭐 다섯 번, 여섯 번 외워질 때까지, 그리고 뭐 그래도 안 외워진다 그러면 두 문자를 따거나 뭐 연상 방법을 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 체크해서 뭐 다 외웠다, 다섯 번 체크해서 다 외웠다 하시는 것들은 뭐 맨 뒤에 붙여놓고 나중에 틈날 때 아, 내가 이것을 기억하고 있는지 한 번씩 보셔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그런 것들은 버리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결론적으로 기출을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실 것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갔을 때 이거 까먹었네 하면 그때 가셔서 다시 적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미련을 갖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다 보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정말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는 것을 본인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막판에 뭐 내가 봐야 될 양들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단권화해서 그것만 미친 듯이 때려박고 들어가셔서 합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결론 한 번 더 상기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복습 노트에 기출 이외의 것은 절대 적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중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적으셔서 계속 누적 반복하시면 반드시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들이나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것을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탈출 카페였습니다.